자, 그 다음 내용. 어, 첫 시간으로 가봅시다. 이게 뭐죠? 제가 선택한 이 부분 뭐라 그러죠?
메인 함수.
메인 함수 맞아요. 여기 있는 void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사실은. 어, 아무튼 얘는 메인 함수라고 한다고 맨 첫 시간에 제가 어, 이건 외우셔야 합니다 하면서 여- 이거랑 이만큼이랑 어, 이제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제가 코드를 작성하는 부분은 이 메인 함수 안쪽이었죠, 사실은. 그죠? 만약에 뭐 이런 식으로 썼다면 얘가 읽어드리는 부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순서대로 이렇게. 요 컴파일러가 이 실행하는 기준 기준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는 거. 자, 얘는 이제 메인 함수라고 하는데 말 그대로 메인 함수야, 메인 함수라서 그냥 메인 함수예요, 얘는. 이거는 이제 우리가 함수를 배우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함수를 사용하고 있었어요, 사실은. 네. 그래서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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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초반에 이제 그 로직을 제어하는 뭐 if문, 그 뭐야, 반복문 이런 거 말고 이제 얘가 이제 첫 번째 벽이 될 건데 얘가 뭔지부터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clears throat> 함수가 뭔지. <clears throat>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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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이제 어, 어떤 회사에 입사를 해서 이 상황을 잘 들어보세요. 어떤 회사에 입사를 했어요. 제 업무는 뭐냐면 어, 구구단, 오단을 출력하는 업무를 맡았어요, 제가. 제 일은 출근해서 퇴근할 때까지 그냥 주구장창 이것만 하면 돼요. 그러면은 어렵지 않잖아요, 사실 얘는. 그러니까 어떠한 요청이 들어온다. 그러면은 그 요청은 구구단, 오단을 출력해라 라는 요청일 거고, 저는 얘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냥 아는 대로 오 단 for int i는 일, 어, i가 <clears throat> 아홉 번, 그리고 저는 이렇게 할 거예요. print f 해서 퍼센트 d 어, 퍼센트 d 퍼센트 d 라고 해놓고 단 i 단 곱하기 i 이렇게 하면은 사실 어? 맞았네. 이렇게 하면 끝나요. 제 업무는 여기서 끝이에요. 이해되시죠? 자, 어, 제 업무는 그래서 그냥 여기까지만 복사합시다. 어떤 요청이 들어온다 그러면은 사실 저는 이거 복붙 안 하고도 지금 사실 뭐 일 분도 안 걸렸잖아요. 여기까지 타이핑 하는데. 그죠? 지금 복붙을 안 쓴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복붙 쓰는 거 아니에요 지금. 최초에는 뭐 int를 붙여야겠지만 두 번째부터는 여기까지만 복사하면 되는 거니까 어, 이거를 그냥 타이핑으로 다 치고 있었어요 저는. 아 그래, 어, 아, 이것도 쳐줄까? print print f 음, 퍼센트 d 단 뭐야? 어, 단 이렇게 어, 몇 단인지까지 나와주는 이런 걸로 <clears throat> 이걸로 갑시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어떤 요청이 들어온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그냥 계속 치면 돼요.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업무가 뭐 그렇게 빡세지 않아요. 제가 뭐 입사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업무가 그렇게 빡세지 않습니다. 그냥 요것만 하면 돼요. 출력해줘 하면은 그냥 이것만 누르면 돼요. 또는 두 번 출력해줘 하면은 뭐 단은 안 변할 거니까 이렇게만 하면 돼요. 그죠? 또는 얘까지 붙여서 이렇게 어, 너 이거 세 번 출력해줘 라고 하면은 이렇게 하면 돼요 그냥. 아, 얘는 좀 모양이 별론데 이렇게 합시다. 얘까지 붙여줍시다. 단은 오까지 이렇게요. 그러니까 한 묶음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는 거죠 그냥. 네. 또 이제 어, 너 일 좀 해라 라면은 저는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그냥 타이핑만 하면 돼요. 이걸 얼만큼 반복할지는 아직 모르는 거고요. 그냥 저는 요청이 들어온다 하면은 그냥 하면 돼요 이렇게. 근데 귀찮아졌어요. 귀찮아졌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타이핑하는 게 너무 귀찮아졌어요.
그러면은 여기 이제 제 개인 뭐 업무 노트라고 가정을 하고 저는 이거 이제 안 쓸 거고 이만큼을 복사해서 이렇게 저장만 잘 해놨어요. 저장을 잘 해놨어요. 이거 뭐 하는 역할이에요? 기능이 뭐예요? 이, 이 로직의 기능이 뭐예요, 지금? <clears throat> 이만큼의 기능은 그냥 구구단 오 단 출력이잖아요. 제가 해야 되는 일. 맞죠? 그래서 저는 이제부터 타이핑 안 하고 이제부터 타이핑 안 하고 그냥 너 일해 하면은 제 업무 노트에 킨 다음에 이렇게 뭐 줄바꿈이야 잘 해줘야겠지만 이걸 복사합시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복붙만 하면 되게 됐어요. 이제 일이 이전보다 훨씬 더 편해진 거죠. 저는 이전에 부, 어, 붙여넣기 복붙 안 썼다고 가정했잖아요. 그죠? 뭐 얼만큼 내가 일을 해야 될지도 모르고 내가 뭐 맡은 거는 이거밖에 없는데 이렇게 저장해 놓는 거는 되게 잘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죠? 그러니까 다 쓰기 귀찮아져서 이걸 일일이 다 쓰기 귀찮아져서 그래서 저는 요만큼만 딱 떼다가 떼다가 어, 붙여넣기를 잘하고 있는데 아, 이제 좀 연차가 쌓이다 보니까 요것도 귀찮아졌어요. 복붙하는 것도 너무 귀찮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식의 행동을 합니다. include 어, stdio.header int main. 이게 우리 메인 함수라고 해볼게요. 선, 영. 제가 해야 되는 일은 이만큼 아직 잘 살아있는 거고 우리가 실행해야 되는 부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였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죠? 아, 저는 그래서 얘를 얘를 다른 함수에다가 저장을 해놓을 거예요. void print print 오 단 이렇게 줄바꿈은 해주셔야겠죠. 이렇게요.
얘는 한 묶음이 된 거예요, 그냥. 저는 이 기능에다가 이름을 붙여놓은 거예요, 그냥. 이제부터는 저는 이것마저 복붙하지 않아요. 제가 만약에 이런 일을 하고 싶다면 그냥 이름으로 부를 거예요, 저는. 그러면은 이 이름은 어디서 불려야 될까요? 메인 함수 안쪽에서 불려야겠죠. 그죠? 원래도 지금 보시면은 이것도 메인 함수 안쪽에서 일어나는 일이잖아요. 그죠? 근데 저는 이제 여기 int가 들어가야겠네. 이거 그냥 복붙 해볼게요. 이런 꼴로 하나 잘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냥. 이러한 기능을 한 묶음, 그러니까 한 덩어리로 만들어줘서 이름을 붙여놓은 거죠. 저는 이제 이 안쪽에서 이렇게 안 해도 돼요. 이러면은 코드량이 너무 많아지잖아요. 기능은 뭐 한 가지인데. 그래서 저는 얘를 이름으로 부를 거예요, 이렇게. 내가 만약에 이 안쪽에 있는 기능을 실행하고 싶다, 즉 이 안쪽에 있는 기능을 실행하고 싶다면 얘네한테 붙여진 이 이름으로서 기능 실행을 할 겁니다. 프로그램은 이 메인 함수 기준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위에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다 보니까 어떠한 이름이 한번 불렸어요. 그러면은 얘는 이 이름을 찾아가서 요 안쪽에 있는 내용을 한번 싹 실행을 해줍니다. 그리고 끝나는 때가 있을 거예요. 얘도 끝나는 때는 이쪽이겠죠? 그러면은 다시 메인 함수로 돌아와서 끝을 내게 되는 거고요. 한번 실행되죠, 지금? 그죠? 이렇게 하면요. 두 번 실행이에요, 그냥. 이름을 두 번 불렀으니까. 얘는 이제 두 번 실행 또는 뭐 두 번 호출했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왜냐면 메인 함수, 얘도 함수잖아요. 함수 내부에서 이제 다른 함수의 이름을 부른 거기 때문에 호출했다 뭐 이런 식으로도 표현을 합니다. 이름으로서 기능을 실행할 수 있게 됐어요. 여기 붙여놓은 이제 이 이름은 함수명이라고 할 거고요. 그냥 함수 이름이에요, 말 그대로. 이제 함수의 기본 꼴이에요. 얘는 이제 하나 외워주세요. void 함수명 소괄호 중괄호 안쪽에는 내가 정의하고 싶은 거, 이 이름으로 정의하고 싶은 내용을 써주시면 돼요. void 함수명 소괄호 중괄호, 중괄호 안쪽에는 그러니까 이 함수명으로 종속시키고 싶은 내용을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메인 함수는 그냥 얘로 바로 찾아와요. 그러니까 프로그램을 실행하려면 그 컴파일러 같은 경우는 얘로 메인 함수를 찾아와요. 그래서 쭉 읽어드리다 보니까 이런 이름이 불렸네요. 찾아가요. 쭉 실행을 해줍니다. 끝났어요. 또 그 다음 줄에 또 불렸네요. 또 찾아가요. 또 실행해요. 끝났어요. 근데 다음에 뭐 없잖아요. 그럼 끝이에요. 그러니까 이름으로서 얘도 이제 찾아갈 수가 있게 된 거죠. 그러니까 뭐 좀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리면은 이게 어, 뭐 어려운 개념이 아니라 음, 제가 아까도 제가 업무를 볼 때 이런 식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요 하나의 프로그램 내에서 똑같은 코드가 똑같은 코드가 이렇게 계속 등장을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이렇게요. 그죠? 근데 지금은 어떤 꼴이 된 거냐면은 그 해당 기능을 담당하는 이런 이제 부서를 하나 따로 만들어 놓고 내가 이 부분에서 이런 기능이 필요해? 그러면은 요 안에 있는 기능을 가져다가 쓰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요. 느낌이 좀 달라졌어요. 필요한 순간마다 저 외부에 있는 이 기능을 불러다가 쓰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장점이 뭘까요?
코드도 고치는 코드도 하나.
맞아요. 아까 상황으로 돌아가 볼게요. 제가 얘가 없대요. 그냥 제가 아까처럼 업무를 이런 식으로 보고 있어요. 뭐 다 똑같다고 가정을 할게요, 얘는. 아까 기능이 얘가 이제 오 단 출력이었죠. 얘도 오 단 출력이었고 얘도 오 단 출력이었고 다 오 단 출력이에요. 근데 갑자기 제 상사가 와가지고 아, 이거 칠 단 출력으로 좀 바꿔야겠는데 하면은 제가 손대야 되는 부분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군데네요. 맞죠? 다 바꿔야 되는 거니까. 근데 제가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불러오는 방식을 사용을 한다면 여기다가 하나 잘 만들어 놓고 요 안쪽에 있는 로직을 불러다가 쓴대요. 이렇게 똑같이 여섯 개로 합시다. 아까 전에 얘는 오 단 출력이었고요. 이제 상사가 또 와가지고 야, 이거 팔 단으로 바꿔 하면은 저는 얘만 고치면 되잖아요. 그럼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알아서 업데이트가 된 걸로 실행이 될 거니까, 맞죠? 제가 손대야 되는 부분이 훨씬 더 적어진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일을 이렇게 하나로 묶어서 정의를 해놓는 거는 굉장히 편한 게 될 거예요.
어, 그 이제 로직을 담는 그릇 정도로 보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하면 한 번 실행, 이렇게 하면 두 번 실행이었죠. 이렇게 하면요, 얘는 실행이 된 거예요, 안 된 거예요? 실행은 된 거지만 호출이 안 된 거죠, 얘는. 그죠? 이게 만약에 실행이 안 됐으면 여기 에러 나왔을 거니까 실행은 된 거지만 이런 녀석이 불리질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함수는 만들기만 해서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 만들었으면 써먹어야 돼요. 당연히 뭐 이런 건 안 되겠죠. print print 이러냐? 프린트 사 단 이런 거는 당연히 없으니까 없으니까 뭐라 하는 거고, 얘는 지금 보시면 undefined reference to 뭐 어쩌고 하잖아요. 보고 따라할 게 없는데 뭔 소리냐 하는 거예요. 이 이름으로 찾아갈 수가 없다. 이름은 맞춰 주셔야 되는 거고요. 모양으로 기억을 잘 해주세요. void 함수명, 소괄호, 중괄호 안쪽에는 내가 이제 어, 기능으로 하나로 이제 묶어놓고 싶은 거. 얘는 함수 실행하는 모양이에요. 요것도 잘 아셔야 돼요. 함수 실행하는 모양입니다. 함수 호출하는 모양. 함수 만드는 모양이고 함수 실행하는 모양인데, 함수 실행하는 모양은 메인 함수 안쪽에 있어야 되는 거고요. 어, 만약에 내가 얘를 백 번 실행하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해요? 그냥 백 번 쓸까요, 이거? 만약에 내가 얘를 백 번 실행하고 싶다. 백 번 쓸 리가 없겠죠. 백 번 반복하는 반복문 안에다가 가둬놓으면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럼 얘 알아서 백 번 할 거니까. 그러니까 섞어서 써야 되니까 반복문도 이제 자유자재로 쓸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 심지어 이 함수 내부에서도 써야 되고, 메인 함수 원래 우리 쓰던 것처럼 써야 되는 것도 있고. 네. 굳이 얘를 백 줄 안 써도 되는 거 아시죠? 네. 그런 식으로. 아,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싫다면 코드량이 계속 이래야 되는 거잖아요. 뭐 여기서 int는 계속 빠져야겠지만 너무 비효율적이잖아요. 이러면 가독성도 떨어지고, 그렇죠? 대신에 이제 주의할, 주의할 점, 주의할 점. 어, 보세요. 제가 함수를 메인 함수 위쪽에다 만들었습니다. 이거 실행 될까요? 안 될까요?
얘는 함수 있잖아요. 근데 뭐라 해요. 이게 예전에는 심지어 이렇게까지 안 알려줬어요. 얘네가, 얘네가 그냥 없다 이러고 말았어요. 근데 얘는 지금 뭐라는 거냐면 사용하기 전에 만들어놔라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보면은 얘가 위에서 아래라고 따져봤을 때, 크게 봤을 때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다 보니까 이런 함수를 실행을 해달래요. 근데 아직까지 이런 함수가 있는 걸 얘는 모르는 거예요, 그냥. 왜냐면 그 다음에 가야 아는 거니까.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메인 함수는 다시 어, 메인 함수를 제외한 나머지 함수는 메인 함수 위쪽에다가 만드는 걸로 통일을 할게요. 이게 안 그래도 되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냐면 지금 보시면 얘는 메인 함수 위쪽에 있으니까 이렇게 읽어들이다 보면은 얘는 어디 있는지 알 수 있겠네요. 얘가 실행될 당시에는 이렇게요. 그죠? 위치만 바꿨는데 지금 문제가 없잖아요. 근데 이제 음, 여기까지 딱 이 중괄호 전까지를 이 함수의 선언부라고 해요. 선언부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 중괄호 안쪽을 구현부라고 합니다. 뭐야, 뭔가 이런 함수가 있다라고 define하는 공간, 그러니까 부분이고요. 선언부는. 구현부는 말 그대로 함수의 body예요. 함수의 내용을 담당하고 있는 쪽이에요. 그래서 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잘 보세요. 이렇게요. 그러니까 아까랑은 상황이 달라진 게 일단 실행을 해보면 잘 되잖아요. 요거 한 줄 추가한 거잖아요. 지금 아까는 이런 상황이어서 안 됐는데, 그죠? 요렇게 하면은 된단 말이에요. 갑자기. 이게 왜 그러냐면은 똑같아요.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다 보니까 이 녀석을 마주쳤어요. 분명히 메인 함수를 이제 만나기 전에 이 녀석을 마주쳤어요. 그럼 얘는 이제 뭐냐면 이런 함수 있을 거야 예요. 네가 뒤져보면은 이런 함수 발견할 수 있어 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하고서 이제 메인 함수 안쪽으로 들어와서 요 이제 실행하는 부분, 호출하는 부분을 마주쳤을 때 어 이거 아까 있다 그랬는데? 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진짜로 뒤져보니까 있는 거고, 그래서 얘는 이 호출 당시에 이쪽으로 올 수 있는 거예요.
네, 미리 선언만 해주면은 어, 이 함수의 그 원형을 찾아갈 수 있게끔. 이게 이제 linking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이게 원래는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요 함수들도 다 파일로서 다 빼놓고 막 이래야 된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지금은 그런 식의 행동을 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다 통일을 할 거예요. 메인 함수가 제일 아래쪽으로 가게끔. 모든 함수는 메인 함수의 위쪽에다가 선언을 뭐 정의를 해주세요. 이렇게. 네, linking은 지금 하지 않는 걸로.